안녕하세요. 오웬쓰티비입니다. 이번 영상은 한 구독자님이 요청해 주신 건데 텍스트 그림자를 길게 만드는 방법입니다. 흔히 롱 섀도우라고 불리는데 매우 간단하지만 심플한 텍스트의 디자인적인 느낌을 강렬하게 줄 수 있습니다. 먼저 텍스트 효과를 좀 더 예쁘게 표현하기 위해서 백그라운드에 컬러를 주겠습니다. 좌측 도구 툴에서 Rectangle tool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당히 본인이 선호하는 컬러를 이렇게 지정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오늘 작업에서 레이어의 카피와 선택을 많이 사용해야 되는데 지금 Rectangle tool로 컬러를 준 이 백그라운드는 이제 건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Layer Studio 상단에 가로선 3개 있는 아이콘을 선택하시고요. 그리고 여기 메뉴 중 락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레이어 우측에 자물쇠 아이콘이 생성이 됩니다. 이제 텍스트를 써줄 건데요. 좌측 도구 툴, 텍스트 툴로 써주시면 되고, 그리고 대부분 다 아시겠지만 영문 대문자로 쭉 쓰실 때는 키보드에서 Shift를 두 번 클릭해 주시면 됩니다. 그럼 캡 락이 설정이 되고요. 여기서 텍스트를 쓰시면은 다 영문 대문자로 표기가 됩니다. 이제 글자를 쓰신 다음에는 우측 도구 툴 하단 쪽에 위치한 이제 텍스트 스튜디오로 들어가서요. 폰트를 지정해 줄게요. 저는 배민 한나체를 사용하겠습니다. 그리고 크기와 컬러를 좀 지정해 주겠습니다. 저는 스탑을 썼고 해당 레이어를 duplicate를 하겠습니다. 상단 점 3개를 눌러주시고 첫 번째에 위치한 duplicate 메뉴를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은 우측 레이어 스튜디오에서 스탑의 동일한 레이어가 생성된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런 후 텍스트의 롱 섀도우가 끝날 위치에 텍스트 레이어 하나를 적당히 놓아주세요. 이런 후 상단 텍스트 레이어를 선택한 다음에 이제 duplicate를 좀 많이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 이유는 잠시 후에 설명드릴 것이고요. 아까와 동일한 방법으로 duplicate를 해주겠습니다.
매우 많이 해야 되는데 그 어피니티 데스크탑과 그리고 그 아이패드 버전을 사용하더라도 스마트 키보드를 쓰시면은 Command J로 좀 편하게 이제 복사를 할 수가 있는데 그게 안 되잖아요. 이때는 이제 복사된 레이어를 선택을 이렇게 한 다음에 선택된 상태에서 이제 duplicate 해주면은 선택된 것에 더블로 계속 복사가 됩니다. 그러면 좀 더 빠르고 편하게 duplicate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적당히 duplicate가 끝나면 그 Layer Studio 상단 메뉴창을 선택해서 Select All을 클릭해 주세요. 그러면은 제일 처음 저희가 그 배경화면에 컬러를 준 레이어 말고는 전체가 다 선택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런 후 그 우측 도구 툴 하단에 위치한 그 Transform Studio를 선택해 주시고요. 그리고 그 하단에 있는 Alignment 옵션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상단에 위치한 그 수평 정렬 네 번째 아이콘을 클릭해 주시면은 상단의 텍스트가 이제 하단 텍스트의 그 끝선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나열이 된 것을 보실 수가 있고요. 이런 다음에 그 수직 정렬 네 번째를 선택. 이러면은 그 수평으로 나열됐던 그 텍스트가 다시 수직으로 그 하단에 있는 텍스트에 맞춰 가지고 나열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앞에 있는 레이어를 선택해 주시고요. 얘도 아까와 동일하게 그 락을 걸어 주겠습니다. 이런 후 아까와 동일하게 그 Layer Studio의 그 Edit 메뉴에서요, Select All을 선택해 주세요. 이러면은 이제 아까 제일 처음 준 그 컬러 배경과 방금 그 맨 앞에 있는 텍스트 레이어가 락이 걸려 선택이 안 되고요. 나머지는 전체 선택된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과정으로 그 상단에 점 3개 Edit 메뉴를 들어가셔서요. Geometry 첫 번째 플러스 아이콘의 Add를 선택해 주세요. 이러면 선택된 모든 레이어가 하나로 합쳐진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합쳐진 레이어는 그 스타트 레이어 밑으로 내려줄게요. 다음 과정으로 이제 그라데이션을 줄 건데요. Layer Studio에서 그 합쳐진 레이어를 선택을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그 좌측 도구 툴에 그 Fill tool을 선택해 주세요. 그리고 그라데이션을 원하는 방향으로 이렇게 쫙 짝대기를 그어주시면 됩니다.
Fill tool 사용법은 제가 이전에 그 어피니티 포토 24번째 강좌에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렸어요. 관심 있으면은 해당 영상도 같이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이 그라데이션 tool은 굉장히 유용한데요. 그 하단 중앙 도구창에서 이렇게 reverse를 누르면은 이 컬러 효과를 반대로 줄 수도 있고요. 이 라인의 끝에 있는 이 원을 선택한 다음에 컬러를 이렇게 지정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간에 이 라인을 통해서 이런 식으로 비율을 본인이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영상 중에 제가 텍스트 레이어를 많이 복사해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복사된 레이어가 수평 수직으로 나열이 된 것이고, 레이어가 너무 적으면은 지금 보시는 이 톱 같은 게 간격이 벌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좀 부자연스러워지겠죠? 그래서 되도록 다수의 레이어를 만들어서 이 간격을 좀 더 촘촘히 만들려는 이유였고요. 마지막 과정으로 이제 우측 도구 툴에 Layer FX Studio로 들어가서요. 그리고 보이시는 가우시안 블러를 이렇게 선택해 주세요. 그 다음에 가우시안 블러를 한번 클릭을 해주시면은 그 하단 중앙창에 이렇게 가우시안 블러 메뉴창이 하나 뜹니다. 여기서 이제 radius를 적당히 조절을 해주시면은 이 톱니가 안 보이게 되면서 좀 더 그림자가 자연스럽게 지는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오웬쓰티비였습니다.